아야?
꼬마야, 아무리 배고파도 남의 물건 훔치면 안 돼.
안 훔쳤어요.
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. 가자.
잠시 후.
회사니깐 잠시만 얌전히 있자. 퇴근하면 부모님 찾아줄게.
이렇게 큰 아이가 있었어. 조신한 척 하더니 너 사고 친 거야?
신경 끄시죠, 대리님.
저런 근본 없는 꼬질이 꼬마를 회사에 데리고 와서 분위기 망칠 거 뻔하잖아.
아줌마 이빨에 고춧가루 꼈어요.
센스 있는 꼬마네요. 회사에서.
과장님, 미자가 꼬질이 애 데리고 와서 회사를 놀이터로 만들고 있어요. 혼내주세요.
정말이야?
업무도 제대로 안 하고 애랑 놀고 있어요.
어디 있어? 가보자.
아이를 보고 갑자기 태도가 바뀐 과장.
미자 씨는 일을 잘하니 이 프로젝트 맡아서 해.
감사합니다.
그날 저녁
미안해, 늦게 퇴근해서.
괜찮아요.
우리 야식 먹을까?
야식 타임을 즐기고 있는데 그때
이 역한 냄새 뭐야? 교양하고는 질 떨어지게 나가서 먹어.
야근하는 거 안 보여요?
갑자기 음식을 붓는데
뭐 하는 거예요?
사무실에서 음식 먹으면 안 되잖아. 내가 친절하게 쓰레기 버려주는 거야.
대리님 인성이 쓰레기네요.
인성이 중요한 너는 아빠 없이 애 키우고 있어. 사무실이 저런 꼬질이 데리고 오고.
일부러 트집 잡지 마세요.
네가 회사를 만만하게 본 거잖아. 애 딸린 싱글맘 주제에.
갑자기
뭐 하는 거야?
사장님, 미자가 사무실에서 야식 먹고 회사 문서 손상시키고 아이까지 회사에 데려왔어요. 해고시켜야 해요.
해고당할 사람은 너야.
네?
다들 놀라고
내 조카가 이미 문자로 알려줬어.
삼촌!
직장 동료를 일부러 괴롭히고 문서 훼손에 증거 다 있어. 당장 해고야. 나가.
악한 직원의 최후가 통쾌하네요. 착한 미자의 승진도 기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